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육 분 영어 권필쌤입니다. 우체국에서 쓸 수 있는 표현들 오늘 마지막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상황은 이제 우리가 보내고 뭐 이런 걸 했잖아요. 이제는 찾으러 갔을 때 쓸 수 있는 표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짜김 더 갑니다. 짜잔, Tuesday, November eleventh, twenty twenty-five. 빼빼로 데이네요. <laughs> 자, 어떤 걸 할 수 있냐면 이제 제가 소포를 찾으러 갔어요. 찾아서 이제 뭐 물건 확인했는데 그 다음에 이런 거 물어볼 수 있겠잖아요. 자, 서명해야 할 것이 있나요? 그쵸? 보통 그렇게 받았다고 서명해야 되니까 서명해야 할 것이 있나요? 이렇게 질문을 해보고 그거에 대한 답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뭐가 있습니까? 있습니까? 뭐였죠? 그렇죠. Is there? 그렇죠. Is there? 그 다음 is there 한 다음에 어떤 것, anything. Is there anything? 어떤 게 있습니까? 어떤 거냐면 내가 사인할 필요가 있는 것. I need to sign. I need to sign. 이렇게 되면 어, 제가 사인해야 될 것이 있나요? 이게 되는 거예요. Is there anything I need to sign? Is there anything I need to sign? I need to sign은 이 그 사인할 것, 사인해야 되는 것 요거를 뒤에서 꾸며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 is there anything, 어떤 게 있습니까? I need to sign. 제가 사인해야 될 게 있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한다는 거죠. Is there anything I need to sign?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럼 그쪽에서 어떻게 하겠어요? 어, 여기에 사인하시고요. 가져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겠죠? 네, 그래서 sign here 이렇게 뭐 주면서 그 다음에 and pick 가져가세요. Pick it up. 이렇게 하면 끝이야. 어, sign here and pick it up. 네, 여기 사인하시고 가져가시면 됩니다. Sign here and pick it up. 당연히 please 붙여도 되고 그쪽에서 붙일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오늘 좀 어, 빼봤어요. 자, 그러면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명해야 할 것이 있습니까? Is there anything I need to sign? 어, 서명해야 될 게 있습니까? Is there anything I need to sign? 뭐라 그랬어요? 어, 여기 사인하고 가져가세요. Sign here and pick it up. 여기에 사인하고 가져가세요. Sign here and pick it up. 자, 그럼 제가 먼저 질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s there anything I need to sign? 자, 자 이번에 여러분 질문해 주세요. Sign here and pick it up. That's it for today. See you tomorrow. Bye bye.